지금 뭐, 뭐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아직 진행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계속 예, 논란이 되고 뭐 말이 이렇게 계속 나아가는 이런 과정 자체가 저희로서는 좀 반갑지는 않습니다.
네네. 음.
네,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언론사 입장에서는 계속 그 지배구조 개선과 관련된 보상 처리 뭐 이런 문제들이 또 이제 주장을 하게 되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는 건 참 안타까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괴정시장입니다. 다음은 괴정자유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Gwijeong Market, Gwijeong Market.
그 와중에 이제 옆 동네 얘기긴 한데요. 예, 그 K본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사장이 케이비에스 수신료를 이제 전기요금, 전기요금에 이제 지금까지는 같이 어, 지금 이제 납부를 징수하는 방식이었죠. 이천오백 원. 예. 근데 이제 케이비에스는 원래 이제 원했던 거는 수신료의 인상을 원했었는데 오히려 분리징수를 지금 정부에서는 꺼내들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매번 이제 엠비씨 방송 보시는 분들이 저희 욕할 때 얘기하시는데 저희 수신료 일 원 한 장 저희 쪽이야 라고 약간 받아들이는 듯한 분위기더라고요.
아, 약간 요새 보면 이렇게 물캔 작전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아니 케이비에스 분리징수랑 본인 사퇴하는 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본인 사퇴하면서 나를 죽이더라도 케이비에스는 살려주십시오.
음.
이렇게 굉장히 막 멋있는 모습을 연출하고 싶었던 건 같은데 상관없는 내용이죠.
예. 음.
분리징수는 분리징수고 그거 사퇴하시는 분은 사퇴하는 건데 사퇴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아니 사퇴는 이제 그게 더 신 거고요. 분리징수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그 왜냐면 이제 아까 우리 엠비씨 말씀하셨지만 얼마나 지금 적자가
이번 정류장은
예.
한 번도 우리 공수처가죠 내지 않으면 수수료를 받지 않고 적자를 적자를 내고 있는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케이비에스 지금 만성적자 상태잖아요.
괴정자유아파트입니다. 다음은 신평입구입니다. 안전을 위하여 승하차 시 휴대전화 사용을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서 계속 뭐 공영방송의 필요성 이런 것들 때문에 분리징수 계속 해야 된다라고 분리징수 하면 안 된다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근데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공영방송 똑같이 이천오백 원 내는 데 가운데서 삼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한 칠십 원 정도가 이비에스로 돌아가고요.
예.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케이비에스가 가잖아요.
음.
근데 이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공영 흑자를 내는 과정에 보면 펭수 같은 거 등장하거든요.
예.
실제로 되게 많이 그 수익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음.
반면에 구십 퍼센트의 예산을 다 가지고 가고 있는 그 이천오백 원 중에 구십 퍼센트를 다 가지고 있는 케이비에스는 만성 적자에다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누적돼 있는 상황이에요. 예산 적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개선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우리 시민들이 이천오백 원을 내야, 내야 된다.
음.
여기서 문제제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사실 그 안타깝게도 엠비씨가 지금 상반기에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 흑자였다가 네, 지금 적자예요.
예, 예, 우리
근데 많이 개선됐.